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가능하시며 리스 렌트인 경우 추가 조건 만들 수 있게 항상 최대 조건으로 진행하겠습니다. BMW 7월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SUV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 x1, x2입니다. x1, x2 최대 프로모션 600만원에서 최대 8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x3, x4입니다. x3, x4 최대 프로모션 800만원에서 최대 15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7월달도 최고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개별 문의 주시면 표에 공지된 프로모션보다 더 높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은 x5, x6입니다. x5, S6 최대 프로모션 1050만원에서 최대 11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리스 렌트 구입 조건 시 추가 혜택 드릴 수 있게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SUV X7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더불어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고품격 패밀리카 X7입니다. X7 최대 프로모션 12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첫 번째 모델 1시리즈, 2시리즈입니다. 1시리즈, 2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900만원에서 최대 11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인기 색상은 빠르게 소진 예상되며 개별 문의 주시면 트림 옵션 체크해서 최대 프로모션과 빠른 출고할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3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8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십니다. 다음은 4시리즈입니다. 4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400만원에서 최대 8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그랑쿠페는 개별 문의 주시면 추가 조건 더 상세히 체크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5시리즈입니다. 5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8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저희 직원들과 소통하시면서 원하시는 차량 선점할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입고 상황에 따라 각 딜러사들 할인이 변경되고 있어 실시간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더뉴 i5입니다. 최대 프로모션 1,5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패밀리 세단 BMW 6시리즈입니다. 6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1,400만원에서 최대 1,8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원하시는 모델 최대 프로모션으로 구입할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형 세단 7시리즈입니다. 풀 체인지 모델로 S클래스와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시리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자이언트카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인 경우 추가 프로모션 지원할 수 있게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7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1,800만원에서 최대 3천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법인인 경우 3%, 재구매 2% 추가 혜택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8시리즈입니다. 최대 프로모션 2,300만원에서 최대 2,400만원 구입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BMW 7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재고사항에 따라 딜러사들의 할인이 변경이 계속되고 있어 자이언트카와 소통하시면서 최고 조건 받으실 때까지 저희 자이언트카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올 한 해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